이천이십오 년 어느 봄밤, 케이비에스의 대표 음악 프로그램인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묘한 긴장감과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전설의 가수들이 차례로 등장해 반짝이는 무대를 선보이는 이 프로그램이 이날만은 단 하나의 목소리로 시간과 공간을 멈춰버렸기 때문인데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이찬원, 이하 이찬원. 그리고 그가 공개한 신곡 사랑의 비는 단순한 노래 이상으로 스튜디오를 깊은 울림으로 감싸 안아 온종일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날의 절정은 무대가 끝난 직후 찾아왔습니다. 누구보다 냉철하고 재치 넘치는 진행 솜씨로 유명한 엠씨 신동엽이 그 무대 앞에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눈물을 터뜨린 겁니다. 고개를 숙여 손등으로 눈가를 닦는 그의 모습에 스튜디오는 말없이 울컥해졌습니다. 무대 위 조명은 화려했지만 정작 현장은 숙연함 그 자체였어요. 관객과 게스트, 그리고 스태프까지 모두가 그 순간 대한민국 트로트가 가진 깊은 영혼과 공명을 함께 느끼고 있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불후의 명곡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오래도록 준비해 온 트로트 헌정 특집을 이날 공개했다고 해요. 이 프로그램은 장르를 넘나드는 전설의 가수들을 조명하며 명장면을 만들어 온 것으로 유명하지만 정작 트로트에 제대로 집중한 적은 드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특집이 큰 관심을 모았는데 제작진이 지금 이 시대 트로트를 대표하는 목소리라며 가장 먼저 떠올린 이가 다름 아닌 이찬원이었습니다. 다만 그를 섭외하기까지 과정이 결코 수월하진 않았다고 하죠. 실제로 이찬원은 그간 여러 방송에 출연 제의를 정중히 사양해왔다는 후문인데요. 그러나 이번 특집의 기획 의도와 트로트에 대한 진심, 그리고 꼭 이찬원이 있어야 완벽한 특집이 된다는 신동엽의 직접 설득이 맞물려 마침내 출연이 성사되었다고 합니다. 불후의 명곡 측은 이찬원 없이는 트로트를 논하기 어렵다라며 기획부터 이건 이찬원을 위한 무대라고 내심 확신했다는 이야기도 들려오네요. 그리고 드디어 이찬원은 스튜디오를 울리는 신곡 사랑의 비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는 방송 중 팬들에게 선물 같은 곡을 준비하고 싶어 짧은 휴식 기간 동안 오롯이 팬들만 떠올리며 곡을 써 내려갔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곡은 제목처럼 단순한 요소도 있지만 그 안에 깃든 감정의 결은 결코 간단하지 않았어요. 이찬원은 팬들이 저에게 내리는 사랑은 마치 가슴을 촉촉이 적셔주는 사랑의 비 같았다라며 곡에 담긴 의미를 설명했는데 이 한마디가 충분히 모든 걸 말해주었습니다. 특히 리허설 현장에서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고 합니다. 리허설이라면 대개 담담하게 곡을 맞춰보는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찬원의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현장 스태프와 다른 출연진들이 숨을 멈추듯 그에게 집중했다는 겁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 속에서 이찬원은 물 흐르듯 노래를 이어갔고 엠씨 신동엽 역시 그 순간을 회상하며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전율이 전해졌다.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무언가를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본 무대가 시작되고 조명이 꺼진 뒤 다시 켜졌을 때 이찬원은 무대 정중앙에서 조용히 관객을 바라보았습니다. 별다른 기교 없이 평소 자신이 좋아하는 단정한 의상을 선택했고 무대 전체도 은은한 라이팅으로 채웠다는데 결과적으로 이것이 한편의 서정시를 보는 듯한 화면미를 연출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진짜 감동은 노래에 있었습니다. 이찬원이 곡을 진행할수록 객석 곳곳에서 훌쩍임이 들려왔고 나아가 곡이 끝나기도 전에 눈물을 참지 못하는 관객도 보였다는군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반응이 신동엽에게서 터져나왔습니다. 항상 농담과 익살로 감정을 조절해온 그가 곡이 끝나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서 눈물을 훔쳤다는 거예요. 울먹이는 목소리로 정말 대단한 노래였습니다. 덕분에 제 마음 깊은 곳이 치유되는 기분이었어요 라고 말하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커다란 울림을 안겼습니다. 이 장면은 촬영 스태프조차 예고 없이 나온 자연스러운 감정 폭발이라며 방송에 남을 명장면이라고 입을 모았다고 하네요. 방송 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는 신동엽이 눈물을 흘릴 정도면 진짜라는 반응으로 도배되었습니다. 이찬원, 이찬원 이미 스타였지만 이번 무대로 영웅이 됐다라며 감탄이 이어진 것이죠. 유튜브에 업로드된 무대 영상은 하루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언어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해외 팬들까지 가사 내용을 몰라도 이 목소리는 언어 장벽을 초월한다라고 극찬하며 이찬원의 보컬과 진정성에 반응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측은 향후 이찬원과 또 다른 프로젝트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 제작진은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가 아니라 이야기이자 감동이라며 그런 아티스트와 함께 만들 수 있는 무대는 어디까지든 확장 가능하다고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이찬원 소속사 역시 사랑의 비가 곧 정식 음원으로 발매된다고 밝혔는데요. 팬들은 이미 하루빨리 음원을 듣고 싶다며 아우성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음원 차트 상위권 진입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게 업계 중론이죠. 그렇다면 이찬원은 어떤 마음으로 이 무대를 마쳤을까요? 방송 직후 그는 에스엔에스에 어릴 적부터 동경하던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신곡을 부르게 되어 꿈만 같았습니다. 신동엽 선배님과 관객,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언제나처럼 가장 먼저 팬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그의 태도는 팬을 절대 잊지 않는 사람이라는 신동엽의 말과 정확히 일치하는 모습이네요. 한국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과 진심 어린 소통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는 이찬원의 행보는 이제 하나의 문화적 흐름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흘러가는 시간 속에 방송사와 관객이 함께 만들어낸 이 밤의 눈물은 분명 오래도록 각인될 만한 순간이겠죠. 진정한 음악은 눈물을 만들어낸다는 말처럼 이찬원이 선물해준 사랑의 비는 의심할 여지 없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 한가운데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노래와 무대로 우리를 이렇게 울리고 감동시킬지 그의 다음 발자취가 더욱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결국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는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가슴속에 새기는 결정적 사건이 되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속 천재 트로트 스타가 아닌 스튜디오를 잠시 멈춰 세운 진짜 아티스트. 신동엽이 눈물을 쏟아낼 만큼 강력했던 이 노래의 한 소절은 방송을 넘어 에스엔에스 그리고 해외까지 전해지며 시청자들의 마음에 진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순간이 이찬원의 음악이 단순한 흥과 즐거움 이상의 사람을 위로하고 감동시키며 치유하는 위대한 힘을 지녔음을 증명한 본보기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박수칠 뿐이죠. 앞으로도 그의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비가 되어 따뜻한 눈물을 선물해 주길 바라면서요.